자, 이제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실생활 문제, 경우의 수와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선상황 정리, 후식 정리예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상황을 묘사해 보세요. 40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각각 흰 공 또는 검은 공 중 하나이다 설명돼 있어요. 각각 몇 개씩인지 나도 몰라 이 뜻이에요. 근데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이게 돼 있어요. 아, 순서가 중요치 않구나. 자, 두 개를 전부 다 흰 공일 확률은 P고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Q, 그 다음에 검은 공 두 개가 나올 것이 R이라고 하자. 자, PQ가 같을 때 60R의 값이 얼마냐? 이게 물어보고 있죠. 자, 그렇다면 정리해보면 흰 공하고 검은 공이 있는데 각각의 몇 개인지 먼저 알아야겠죠. 그 나는 여기다 X로 잡았어. 그럼 나머지 검은색 공은 40-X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PQ가 같대요. P는 뭔데? 흰 공이 두 개. 얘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이게 되는 거죠. 자, 정리해보면 40 combination 2분의 흰 공 두 개 꺼내주세요. 그러면 X combination 2. 여기는 40개 중에 두 개 꺼내는데 흰 공 X 중에서 하나, 그 다음에 검은 공 40-X 중에서 하나 꺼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차피 양쪽 분모 같으니까 지워주시고 여기 정리해주시면 x, x-1, 분모는 2 곱하기 1값, 여기는 x 곱하기 40-x다. 이게 되는 거야. 자, 양쪽에 공통인수가 누가 있냐면 x가 있는데 함부로 없앨 수는 없어요. 왜냐면 x가 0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조건문에 주는 거야. 단 p는 0보다 커. 이 얘기는 뭐다? X의 개수는 무조건 0보다 커야 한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럼 편하게 양변에 있는 x를 지워주세요. 그러면 x-1이란 얼마 나온다? 80-2x다. 즉, 이 얘기는 3x가 81이고 그렇다면 x는 얼마다? 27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흰 공은 몇 개? 27개가 있고 검은 공은 총 13개가 있다라고 설명해 주는 내용이죠. 자, 세 번째. 현재 60 곱하기 R이 뭡니까? 하게 되는데 R이라는 것은 검은색 공이 몇 개? 두 개가 나와라. 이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는 60 곱하기 40 combination 2분의 검은색 공 13개 중에 2개를 꺼내줘 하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정리해보니까 60 곱하기 여기는 4, 현재 보면은 40, 39 밑에는 2일값, 여기는 13, 12 밑에는 2일값. 그러면 여기 있는 2일끼리 지워주면 되고요.
13 약분하면 3 남고요. 약분하면 4고요. 요 약분하면 10이고요. 요 약분하면 6이기 때문에 정답은 6이다. 아주 간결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침착하게 문장의 순서대로만 따라가 주세요. 그리고 무엇을 먼저 할 거냐, 뭐가 나중이냐. 요거만 상황 파악만 잘한다면 올해 평가원 수능을 봤을 때는 무조건 올해 수능 매우 쉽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공식으로 문제 풀 생각하지 마시고 선상황 정리, 후식 정리의 룰을 꼭 지키면서 문제에 접근해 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현재 3번 문제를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4번 문제도 한번 볼게요. 4번 문제 봤는데 1부터 11까지의 자연수가 있는데 오케이. 그럼 일단 한번 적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중에서 이미 서로 다른 두 개의 수를 선택해라. 선택하는 거지 배열 안 해요. 그러니까 뽑기만 하겠음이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오케이. 순서 필요 없고요. 그런데 선택한 두 개의 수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7 이상의 홀수일 확률이 뭐냐? 7 이상의 홀수? 그러면 7 이상 홀수면 여기 있는 7, 9, 11 요 얘기하는 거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하나니까 두 개 중에 하나가 이 중에 하나. 그러니까 7, 9, 11에서 하나 꺼내고 나머지 하나 꺼내라. 아니면 7, 9, 11에서만 두 개를 꺼내라. 이렇게 접근되는 거야. 물론 그렇게 풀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많은데 전체 확률 1에서 나는 11 combination 2를 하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성립되지 마라 이게 된 거야. 성립하지 마. 다시 말하면 7 이상의 홀수는 이거 빼고 나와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거 빼면 11개 중에 3개 뺐으니까 여기는 8 combination 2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푸시면 돼요. 그러면 정리하면 1 빼기 11, 10, 분모는 2, 1, 여기는 8, 7, 밑에는 2, 1. 정리하시면 요거 지워지겠죠? 2, 4, 8, 그 다음에 2, 5, 10, 1 빼기 55분의 4, 7에 28. 그러면 55분의 28 나온다. 이게 되겠죠. 27 뺐으니까. 그래서 55분의 28, 아, 4, 7에 28. 너무 빨랐네, 암산이. 여기가 27이 맞습니다. 예. 4, 7에 28 빼주면 27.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몇 번? 5번이다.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매우 쉬운 거니까 점수를 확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제예요. 자, 여기 보니까 뭐라 되어 있냐면 A, B, C, D가 있어. A, B, C, D가 있는데 첫 번째는 A, B, C, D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몇 자 영수? 네 자리 문자를 배열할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중복 허락이에요. 아, 중복을 허락하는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A, B, C 중에서 중복 합해서 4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을 만들 수 있는 모든 문자열 중에서 임의로 하나 선택할 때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현재 이것은 전체가 지금 처음에 들어갔을 게 몇 가지? 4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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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가지. 몇 승? 4의 3승이구나. 아, 4의 4승이구나. 오케이. 요거 4의 4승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자 A가 한 개만 포함되거나, 이게 중요하죠. 이거 OR의 개념이야. 문자 B가 한 개만 포함된 문자열이 선택될 확률이 뭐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현재 이 상황을 정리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것을 A로 보고 이거를 B로 봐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 자체가 묻고자 하는 것은 PA 합집합 B가 뭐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PA 플러스 PB에서 PA 교집합 B를 빼면 되겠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를 풀 때는 순서대로 풀어주시면 돼요. 순서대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할 때는 A만 신경 쓰세요. 한 개만, A가 한 개만 포함이야. 좋아, A야, 너 들어가. 그럼 어디 들어가면 돼? 들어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네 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나 여기 들어갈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나머지에서는 이제 B, C, D로만 꽉 채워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얼마 나옵니까? 아, 여기는 세 개로 세 개의 문자 채우면 되니까 3의 3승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똑같은 원리로 야, B야 어디 들어갈래? 하나 집어넣고서 B 가지고 가봐. 하나만 포함되니까 네 가지. 그 다음에 나머지 A, C, D로 배열하는 가지수는 3의 3승. 오케이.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분모는 전체 4의 4승이었어 라고 깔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4의 4승분의 A도 하나, B도 하나만 들어가. 오케이. A 하나, B 하나 들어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들 하나씩만 들어가. 하나씩만. A에 들어가라. 그럼 몇 가지예요? 네 가지. 저 여기요. B야 가라. 그럼 몇 가지야? 세 가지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CD를 가지고 중복 허락해서 집어넣겠다 라고 한다면 여기는 바로 2의 제곱이야 라고 설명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요거 약분한 순간 4의 3승 64 분의 27. 여기도 64분의 약분하시면 27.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 약분하면 4의 3승 64분의 4, 3, 12야 라고 푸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64분의 54에서 12를 빼니까 얼마 나와요? 42가 나온다. 그렇죠? 54에서 12를 뺐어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 4로 한 번 더 약분해 줘. 그러면 여기는 4, 1은 4, 4, 4, 4, 6에 24. 4, 1은 4, 4, 6에 24. 아, 4로 약분 안 된다. 그러면 3, 간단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2로 약분하죠. 그러면 32분의 얼마다? 21이다. 이렇게 답이 나와주는 거예요. 자, 정답 몇 번입니까? 라고 한다면 손쉽게 우리가 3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확통 매우 쉬우니까 자신감 갖고 확실하게 점수를 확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이제 조건부 확률도 한번, 확률의 곱셈 정리와 조건부 확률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